미국의 흑인 사회, 그리고 한국의 특정 지역. 이 둘은 언뜻 보면 아무런 관련이 없어 보이죠. 하지만 수십 년 동안 특정 정당에 거의 절대적인 충성을 보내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이 현상을 의존성이라는 하나의 키워드로 파고드는 아주 흥미로운 분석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작은 이 질문입니다. 우리 모두 알다시피 노예 해방의 아버지 링컨은 공화당원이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오늘날 미국 흑인의 거의 90%가 민주당에 투표를 합니다. 정말 엄청난 반전이죠. 이 거대한 정치적 흐름의 변화 뒤에는 도대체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실마리를 한번 따라가 보시죠.
이 분석은 그 해답을 70%라는 숫자에서 찾고 있습니다. 먼저 미국 사례부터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야기는 1940년 12%라는 숫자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당시는 정말 극심한 인종차별이 있었고 경제적으로도 무척 힘들었던 시기였죠. 그런데도 흑인 공동체의 혼외 출산율은 12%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그만큼 당시 흑인 가정이 굉장히 안정적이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이 분석에 따르면 두 번의 아주 큰 정책 변화가 모든 걸 바꿔놓기 시작합니다. 1930년대 뉴딜 정책으로 정부가 본격적으로 지원에 나섰고 특히 1960년대 존슨 대통령의 이른바 위대한 사회정책으로 복지 프로그램이 정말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바로 이 위대한 사회 정책 안에 결정적이라고 지목하는 한 가지 조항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집에 남자가 없어야만 지원금을 지급한다는 조건이었어요. 이게 어떤 결과를 낳았을까요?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아버지가 가족 곁을 지키는 것보다 차라리 떠나는 게 가족의 생계에 더 도움이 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을 이 분석에서는 정치적 예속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개인이 자기 노력으로 일어서기보다 정부의 지원에 생존을 기대게 되면서 점점 국가에 종속되어 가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스스로 일어설 힘을 잃고 그 지원을 약속하는 정치 세력에게 충성하게 되는 구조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사실 이런 위험을 미리 내다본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1965년에 나온 모이니햄 보고서를 보면 흑인 가정의 붕괴가 결국에는 가난과 범죄, 교육 실패라는 악순환으로 이어질 거라고 정확히 예측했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당시 사회 분위기 속에서 이 경고는 인종차별적이라는 비판에 부딪혀서 그냥 묻히고 말았죠.
그리고 수십 년이 흘렀습니다. 2008년 모이니헨의 예언은 놀랍게도 민주당의 상징과도 같은 인물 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입에서 현실로 확인됩니다. 오바마 대통령 스스로가 아버지의 부재가 가난과 학업 중단 그리고 범죄율 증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이 뼈아픈 현실을 인정한 거죠. 문제의 진짜 원인이 인종이 아니라 가정의 붕괴에 있다는 걸 시사한 셈입니다.
자, 그럼 1940년에 12%였던 그 숫자는 오늘날 어떻게 변했을까요? 바로 70%입니다. 흑인 아이 10명 중에 7명이 아버지 없는 가정에서 태어나는 현실. 이 분석은 바로 이것이야말로 선한 의도로 시작된 복지 정책이 낳은 비극적인 결과라고 아주 강하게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 이 분석은 무대를 완전히 한국으로 옮겨옵니다. 그리고 앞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그 의존성이라는 논리를 한국 정치에 그대로 적용하는 정말 대담하고 또 어쩌면 굉장히 논쟁적인 주장을 펼치기 시작해요. 바로 이 슬라이드가 이 분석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 흑인 사회가 복지 정책을 통해서 경제적 의존 상태에 놓였다고 주장하는 것처럼 한국의 특정 지역은 어떤 역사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이념적 의존 상태에 빠졌다는 겁니다. 방법은 다르지만 결과적으로는 특정 정당에 대한 맹목적인 충성으로 이어진다는 그런 논리인 거죠. 이 분석이 한국 사례를 풀어가는 출발점은 바로 한민당입니다. 오늘날 민주당의 뿌리로 이 한민당을 지목하고 있는데요. 이 정당의 본래 성격이 무엇이었는지를 파악하는 게 지금의 정치 지형을 이해하는 첫 번째 단추라고 말합니다.
분석의 핵심 주장은 이겁니다. 한민당은 본래 서민이 아니라 부유한 친일 지주들의 이익을 대변하는 정당이었다는 거죠. 그 가장 큰 근거로 이승만 정부가 추진했던 토지개혁을 결사반대했다는 점을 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분석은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지주들의 이익을 대변하던 정당이 과연 어떻게 지금의 서민정당으로 변신할 수 있었을까요?
분석은 그 해답을 지역주의 정치학에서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특정 지역의 정서를 정치적인 자산으로 활용하는 전략을 썼다는 거죠. 그리고 이 분석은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을 바로 그 지역적 충성도가 결정적으로 굳어진 계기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겪으면서 형성된 우리는 피해자다라는 아주 강력한 집단 정체성이 특정 정당에 대한 절대적인 지지로 이어지는 구조가 만들어졌다는 것. 이것이 핵심입니다.
바로 이 지점부터 분석은 굉장히 민감하고 또 논쟁적인 주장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통념에 의문을 제기하는 건데요. 그 구체적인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분석이 5.18에 대해서 제기하는 구체적인 의문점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시민들이 어떻게 그렇게 조직적으로 무기고를 습격하고 무장할 수 있었는가? 둘째, 북한 개입 가능성에 대한 의혹은 정말 없는 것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부 관련자들이 북한에서 영웅 칭호를 받았다는 주장의 진위는 무엇인가? 이 분석은 이런 질문들에 던지면서 기존의 통념과는 다른 해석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런 역사적 서사가 만들어낸 심리 상태를 이 분석은 피해의식의 노예라고 정의합니다. 과거의 고통과 상처가 그 집단의 정체성 자체가 되어버려서 우리는 피해자라는 그 이야기를 계속해서 강화하고 지켜주는 정당에 맹목적으로 의존하게 된다는 뜻이죠.
그런데 말이죠. 이 분석은 이런 이념적인 충성심에 아주 큰 대가가 따랐다고 주장합니다. 그게 바로 지역의 경제 발전입니다. 특정 정당에 대한 이른바 묻지마 지지가 결국에는 그 지역의 경제적인 실리를 희생시키는 결과를 낳았다는 아주 날카로운 비판을 제기하는 거죠.
이 분석이 근거로 드는 대표적인 사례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대형 복합 쇼핑몰 유치가 특정 시민단체의 반대로 무산됐다고 주장하는 일이고, 또 하나는 논란이 있는 역사적 인물 정율성을 기념하는 공원 조성 사업입니다. 분석은 이 두 사례가 지역의 경제 발전이나 국민적인 공감대보다는 어떤 특정 이념적인 가치를 우선시한 선택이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분석이 내리는 최종적인 결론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경제적이든 이념적이든 이 의존성의 고리 자체를 끊어내는 해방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도표가 전체 주장을 한눈에 보여주네요. 미국의 사례는 복지를 통한 경제적 의존을, 한국의 사례는 역사 이야기를 통한 이념적 의존을 보여줍니다. 겉모습은 다르지만 본질적으로는 특정 집단을 정치적으로 예속시키는 똑같은 구조라는 것. 이것이 이 분석의 핵심입니다.
결국 이 분석의 최종 결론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당신을 돌봐주겠다는 경제적인 메시지든 우리가 당신의 아픔을 대변한다는 이념적인 메시지든 그 형태만 다를 뿐이라는 거죠. 특정 정당이 의존성이라는 서사를 통해서 절대적인 충성심을 확보하는 메커니즘은 결국 동일하다는 겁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이 분석, 우리 모두에게 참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내가 속한 집단의 기억, 그리고 우리가 굳게 믿고 있는 이 역사는 과연 객관적인 사실일까요? 아니면 혹시 누군가에 의해 만들어진 하나의 서사는 아닐까요? 그리고 그 서사가 지금 나의 정치적 선택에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한 번쯤 진지하게 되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